오늘의 영상 두 번째로 왔습니다. 예! 자, 제가 아까 첫 번째 영상에서 구독자 20명이 됐다고 했잖아요. 그럼 여기 글씨 써놓은 걸 한번 보죠. 여러분, 흥집이가 구독자 20명이 되면 하려던 게 있어요. 그건 바로 첫 번째는 구독자 뭘 것 같습니까? 약간 화질이 너무 안 좋네요. 됐다. 바로 애칭 정하기입니다. 많은 애칭, 귀여운 애칭 부탁드려요. 그럼 댓글로 고고. 이쪽 아닌데. 고고. 고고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안 돼요. 자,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. 많은 애칭, 귀여운 애칭. 여기가 제일 중요해요. 많은 애칭, 귀여운 애칭 꼭꼭꼭 부탁드려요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. 다음 영상에서는 애칭으로 정하신 애칭을 말해드리고 그 애칭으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